체력이죠. 내 여자를 지키기 위해서도 체력이 필요하고 내 여자를 기쁘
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 내게 줄게.
네.
Yeah.
다 다리.
빵. 다리요?
다리 다리. 빵. 내 다리.
알겠습니다.
내 다리가 그래도 좀 나누가 짧은 것 같아.
은광 형이 확실히 어, 손보다 더 작은 부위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나 근데 진짜.
진짜 눈만 작아요. 내가 그때 눈은 작지만 세상 누구보다 큰 시야를 가졌다 그랬잖아.
시야도 가졌고 네. 다른 것도 많이 가졌습니다.
너 눈만 작지?
눈만 작아.
나 키만 작아.
자, 다음 질문.
내가 애들이랑 같이 샤워를 해봤는데 인정.
뭔 소리?
은광이 형, 은광이 형.
아싸, 또 내 거다.
은광이 형 야동 잘 봐요라고 왔는데. 잘 보는 자, 솔직히 말해야죠.
솔직히 말해야 돼?
근데 야동을 잘 보는 게 뭐죠?
자주 봐요? 뭐 많이 봐요 이런 건가?
많이 봐요?
모아요.
어?
모아. 모.
모아요? <laughs> 모은대요. 들으셨죠? 은광이 형 의자왕, 의자왕의 야동 모은 사람이에요.
크면요 또 뭐가 큰지 알아요? 장갑이야.
뭐라고? 은광이 형은 손도 작으니까 장갑도 작겠네.
자, 이거 보세요. 내가 죽이는 거 보여줄게. 죽이는 거? 어, 있어봐.
짠!
저 이런 거 안 봐요. 아, 형, 저 이런 거 안 봐요. 아, 나 이런 거 안 봐. 아.
성인 코너입니다. 네, 저는 당당하게 들어올 수 있는 나이가 됐기 때문에 들어왔어요. 저 성인이니까 봐도 됩니다. 안 되겠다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친구들이 준 친구들이 빨간 망사 티팬티 받았습니다. 남성용이 있습니다.
와, 은광이 몸에 그거 상상하니까 진짜.
아, 야, 상상하지 마! 상상하지 마!
나는 은광이 몸을 알잖아.
상상하지 마!
우리 뭐 같이 씻고 하니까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와.
여러분, 저희 지금 야동 얘기하다가 매니저한테 혼나고 왔습니다. 지금 이 영상 올리는 것도 걸리면은 저희는 더 혼나겠죠? 하지만 저희는 올립니다.